언박싱 봄 워크숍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이야!
자, 여기도 타게!
와! 오늘 강연의 제목은 녹조는 어디에나 있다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오, 너무 잘했죠?
오, 잘하긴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그 녹조가 안으로 들어서 갔을까?
예. 예.
궁금하시죠?
궁금합니다.
<laughs> 네. 안에도 발견되고 있어요.
들어간 거예요. 들어간 거예요. 이야. 들어갔구나.
그렇네요. 바로 이 독성 물질은 간 독성 물질입니다. 우리가 먹으면 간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건데요.
예.
불편한 진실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낙동강 물로 재배한 농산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대책을 세워야 할까요? 우선 왜 그런지 몇 가지 이유를 짚어볼 건데요. 그 중에 하나가 낙동강의 특성입니다. 바로 강원도부터 시작해서 부산까지 내려오는 이 물은요, 강원도, 경상북도, 대구, 그리고 경상남도, 부산이 이 강을 나누어 쓰고 있죠.
네? 정말 길잖아요, 낙동강이.
네, 정말 깁니다. 각 지자체별로 다 이 강을 나누어 쓰고 있고요. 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 사용의 목적도 좀 다릅니다.
예.
누구는 여기에 관광지로 개발하고 싶어하고, 누구는 공장을 짓고 싶어하고, 그렇죠? 누구는 거기에 생활 아파트를 짓고 싶어합니다. 또 우리 부산 하류에 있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 하류의 물이 깨끗했으면 하고 또 바라는 바가 다 지자체별로 다르다는 거죠.
네.
결국 이렇게 나누어 관리를 하다 보니까 효과적인 관리도 안 되고
아.
지각각 관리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죠.
강은 하나인데 마음은 다 따로따로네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합의된 것도 없으니까 관리 방안도 다 다릅니다.
예. 예.
녹조는요, 사실 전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 남미, 유럽에서도 계속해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이 녹조 문제를 해결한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있어요?
네.
다행이다.
네, 네. 자, 광희 씨 비행기 타고 한번 가볼까요?
어딘지 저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가죠. <laughs>
오!
네, 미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012년 1, 2호 위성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초록색이 다 녹조가 발생을 했는 거고요.
그래요?
제가 운 좋게도 2012년에 미국을 갑니다.
아, 진짜로?
아, 녹조가 심할 때 우리 녹조 프린스가 가셨네요.
녹조가 심할 때 갑니다. 네, 이때 가고요. 제가 있던 지역에, 제가 연구하고 공부했던 지역이 이 지역이다 보니까 이리호에 대해서 꽤 오랫동안 이제 보게 되었는데요. 이 2012년도에 이리호의 녹조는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도 저렇게 녹색이 보이는 정도면.
맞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심각 정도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호수 서쪽에 초록색 부유물이 낀 물결이 선명합니다. 물을 떠보자 금세 덩어리지는 알갱이, 올해도 녹조가 어느 해보다 심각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You want to shake it, you want to have it thick enough so you can see it.
Now what we'll have to do now is we'll have to let it set.
아.
어머, 세상에.
네.
이리호도 심각했네요.
네, 2014년도에 레이크 이리호의 녹조가 너무 심했고요.
예.
정수장이 더 이상 정수를 해도 다 제거하지 못하고 1ppb 이상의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되면서 무려 3일간이나 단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물 받는 장면이 있는
아, 먹지 말라고.
네, 네.
거구나.
왜 단수를 했느냐?
예.
앞서 얘기했듯이 300도씨 이상에서만 분해가 된다고 했죠.
네네.
피부에 알러지를 일으킵니다. 먹으면 간 질환을 일으킵니다.
오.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빨래도 샤워도 그 물로 요리도 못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단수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3일간 시행을 하게 되고요.
네네.
저 당시에는 3일 동안 톨리도시는 난리가 납니다.
생활이 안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생활
네, 3일 동안 물이 없다고
그죠.
자체가.
생각해 보세요.
물이 없는데.
그죠? 이리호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4분의 1, 남한의 4분의 1 크기 굉장히 큰 호수고요. 자, 여기에는 총 4개의 도시, 디트로이트, 톨리도, 클리브랜드, 그리고 버팔로라는 큰 도시 4개 하고요. 여기에 주변이 농경지로 뒤덮여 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처럼 비료가 아주 쉽게 호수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리고 강하고 다르게 호수는 어떻게 되어 있죠?
가둬져 있죠.
맞습니다. 갇혀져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녹조가 더 빨리 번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렇겠구나. 흐르질 않으니까.
예.
네, 맞습니다. 이제 녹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아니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laughs> 네, 녹조를 이 위성 사진이고요.
예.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큰 도시들이 위치한 곳에는 녹조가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더 진해요, 그쵸?
네, 그리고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를 주변으로 녹조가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농경지에서 비료가 끊임없이 들어오기 때문에. 즉 한마디로 계속해서 먹을 게 들어오니까 남세균이
예.
녹조가 크겠죠.
네, 잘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죠. 이 녹조 문제가 미국도 해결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
예.
이 1호 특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1, 2호는 무려 4개의 주가, 미국의 4개의 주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미시건, 오하이오, 펜실베니아, 뉴욕주와 거기에 다른 나라, 바로 캐나다인 온타리오 주까지 이 5개 지역이 1, 2호를 나누어 쓰고 있습니다.
예.
뭐하고 비슷하죠?
비슷하네요.
오, 맞아요.
우리나라랑.
네, 우리나라랑 비슷합니다.
낙동강 지금 상태랑 비슷한 것
그렇죠.
네네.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낙동강하고 굉장히 비슷한 흡사한 상황이 된 거죠.
예?
자, 근데 이 1, 2호가 해결됐다고 했잖아요.
그 어떻게 해결을 했대요?
맞아요.
예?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이리 가니까 저리오.
<laughs>
이리오, 저리오.
아, 남세균 저리요.
요, 저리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1, 2호의 녹조가 왜 발생했는가에 대한 철저한 원인 분석부터 시작했답니다.
아니.
무려 7, 8년 동안 원인 분석에만 미국과 캐나다가 매달리게 됩니다.
오. 긴 시간 동안 했네요.
네. 자, 그중에서 녹조의 먹이가 되는 바로 인의 성분이 88%가 농경지에서 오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걸 막아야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지.
네네. 인을, 맞아요.
인이 안 나오게, 그죠?
인을 못 들어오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녹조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공동의 목표를 하나 세웁니다.
예?
네. 원인이 되는 농경지로부터의 인을 한번 감소시켜보자, 막아보자 라는 거였고요.
That group established a 40% reduction target. Because of the Great Lakes Water Quality Agreement, the United States and Canada then are also developing what are called domestic action plans.
음.
So each state is developing an action plan on how they are going to be meeting that 40% reduction.
아,
Ohio has certain programs in place. You know, what Ohio is doing, the specific actions might be different than what Michigan is, but the overall goal is reducing nutrient loading by 40%.
got it. So they have a same goal but different strategy, right? For okay,
Yes, each state could have its own, like say,
own state.
그로 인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냥 만들어진 것은 아니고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7, 8년간의 수많은 과학자들과 행정가들이 어떻게 하면 농민들이 더 쉽게 농업에 사용되는 비료를 감소시킬까, 특히 인을 감소시킬까라는 고민 끝에 나온 프로그램이고요. 4R은 네 가지 R입니다. 우리 또 광희 씨가 영어를 잘하잖아요.
제가요?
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자, right rate, 오.
네.
Right time, 어허.
네.
Right place,
Oh my God.
네.
Right source야.
오!
와. 맞아요. 고마워요. 이거 칭찬받을 일인가 싶어요. 예.
자, 이 첫 번째가 바로 라이트 레이트입니다.
예.
이건 비료의 양을 설명하는 겁니다. 적절하게 양을 쓰겠다라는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 내가 지금 재배하고 있는 토양의 비료의 양은 얼만큼 있을까? 그리고 내가 얼만큼 더 넣어줘야 하는가? 바로 양에 대한 측면을 고민하는 거고요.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진짜.
두 번째는 라이트 타임입니다.
예?
식물이 성장하기에 따라 필요한 영양 성분이 다 다르겠죠. 그래서 언제 비료를 넣어줄 것인가. 적절한 타이밍에 넣어주겠다는 겁니다. 성장기에 필요한 비료와 나중에 수확기 직전 그리고 또 삭이 났을 때 다 다른 이제 시기에 영양분이 필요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런 시기적인 측면이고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비 오기 24시간 전에는 비료를 주지 마라.
오!
아, 비가 오면 빗물에
왜?
쓸려가요.
이렇게.
그렇죠.
아,
비료
오.
오수라든지 뭐 쓰레기 같은 게.
맞습니다.
아.
네, 바로 비료가 쓸려가 버리면 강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비가 오기 24시간 전에는 비료를 사용하지 말라라고 하는 시간의 관점이고요.
예. 오.
그다음에 right place입니다. 장소죠. 여기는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우리나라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워낙 대규모 농지가 있기 때문에 미국은 비행기로 막 농약을 치고 비료를 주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되게 커요.
네, 그렇다 보면 아무데나 원치 않는 장소에도 비료가 갈 수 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표면에 비료를 주는 것보다 땅 속에 주게 되면 비료가 덜 쓸려가겠죠.
예.
그래서 땅 안으로 비료를 줘라 라는 장소적인 측면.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트 소스입니다.
어떤 종류의 비료를 쓸 것인가 라는 겁니다. 무작정 인이라는 성분만 계속 넣어주지 말고 필요한 것, 예를 들어 거름을 넣어줄 때가 있고 인만 넣어줄 때가 있고 어떤 종류를 넣어줄 것인가, 이렇게 네 가지 측면에서 관리하는 방법을 4R이라고 하게 됩니다.
오, 그럼 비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낭비가 되지 않게.
네.
Historically in the United States, everyone apply nutrients, apply phosphorus as whenever you can, because you can bank it in the soil. If you have some extra dollars, put more nutrients down. Well, we're seeing now that phosphorus does not stay in the soil. It moves in a dissolved form by applying too much or over the crop needs. You're throwing money away. You're putting resources down that they're leaving or washing away.
The farmers, what kind of benefits for the farmers when they join the 4R program? So that is really important thing, I think.
Okay. Because again, it makes economic sense. You're only applying the nutrients that you need. You're not over applying. Financially, they're saving money because they're not putting on as much nutrients as they were in the past, not seeing a reduction in yields, and also make a difference from an environmental standpoint. And then in 2020, the 4R program expanded within the United States. So it now includes Florida, Indiana, Minnesota, Missouri, New York, and Ohio.
원인 분석을 해봤더니 농경지에서 오니까 농업부터 관리하자. 가장 큰 부분부터 관리를 하자라는 거였고요.
예.
그 밖에도 매년 3월이 되면 미국은 녹조 예측 프로그램을 통해서 올해 녹조가 얼만큼 발생할 거야를 예측하고 예산이나 정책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또 일반 시민들, 여기 오시는 많은 시민들처럼 시민들과 농민들에게 관심과 참여를 유도를 해서요.
예.
그들이 스스로 이런 녹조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요. 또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연구와 새로운 도전에 계속해서 미국이 support하고 있기 때문에 녹조 문제가 점차 해결이 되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이런 프로그램들이 얼만큼 효과가 있었을지 같이 보면 좋겠죠.
예.
가장 좋은 위성사진입니다. 앞서 봤던 2012년의 125 사진입니다. 녹조가 굉장히 심했죠?
예.
네.
네. 2018년 사진은 어떨까요?
결과가 어떨지?
네. 짜자잔.
대박!
많이 사라졌죠? 여전히 강가를 따라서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큰 도시가 있거나 이런 지역에는 아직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만은
네네.
2023년
예.
여름철에 녹조, 네, 이렇게 1, 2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된다, 진짜.
아름답다.
쳐야 된다, 진짜.
친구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저거 before after를 봤는데 12년하고 2023년 어떻게 달라진 것 같아요?
주변이랑 저기 가운데가 원래 초록 색깔 엄청 진짜 이상한 색깔이었는데 다시 색깔이 돌아온 것 같아요.
맞아요.
이야, 보기에도 그냥 확실히
맞습니다. 맞아요.
네네.
깨끗해졌어요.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야, 진짜.
우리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진짜. 네.
맞아요.
위성사진만 보니까 좀 재미없죠?
근데 진짜 보고 싶어요. 또 깨끗해진 물을.
아, 진짜 보고 싶죠?
예.
그래서 현장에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오, 광희씨 미국으로 갈래요?
좋죠.
갑니까? 다 같이 갑니까, 우리?
예.
<laughs> 자, 직접 갈 수가 없어서 특파원을 제가 요청해서 사진을 이제 동영상을 찍어주기로 했는데요.
네네.
네.
그 결과는
안녕하세요. 저는 클리블랜드에 살고 있는 이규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엣지워터 파크라는 곳인데요. 이 엣지워터 파크는 클리블랜드 도심에서 북서쪽으로 7km, 이리호에서 남서쪽에 위치한 해안입니다. 정말 크지 않습니까? 제가 9년 전에 이곳을 처음 방문했었는데요. 처음 왔을 때 이 호수의 크기가 너무 커서 이게 정말 호수인지 아니면 바닷물이 아닌지 직접 찍어 먹어볼 정도였습니다. 그럼 호수에 좀 더 가까이 가서 물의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깨끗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제가 9년 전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쓰레기도 많이 떠다니고 물의 냄새도 별로 좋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상당히 깨끗한 걸 볼 수 있습니다.
Excuse me?
Yes.
I am filming documentary regarding Lake Erie. Can you answer some questions?
Sure.
Thank you. Have you ever seen algae bloom in Lake Erie?
Yes, I have. It's been about 10, 15 years. Back in, I think it was around 2011, there was a large algae bloom in Lake Erie. It was a very hot summer, and I think that also helped to make the algae bloom even worse.
How much do you think it has improved now compared to when it's peaked?
It's improved a lot. When there was a peak, you could smell the algae. It gives off a very foul smell. The lake had like a green film over it, but we do get rarely algae blooms over here in Cleveland.
자, 그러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죠. 그렇죠? 미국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우리나라 대책하고 좀 다르죠?
네, 많이 달라요.
네.
로봇 청소기처럼 물을 거름망에 걸러 녹조만 흡수하는 무인 선박은.
녹조가 극심한 댐 상류인 녹조 입자를 파괴하고 성장을 억제하는 녹조 수차와 나노버블 시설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녹조가 제거될까요? 안 제거될 것 같죠? 왜 그래요?
우리는 원인에 대한 그 준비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원인에 대한 분석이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녹조의 원인조차도 제대로 분석하고 있지 못합니다. 누구는 농경지 축사 때문에 인질소 때문이야 라고 하고요.
음.
누구는 보가 강물을 막고 있어서 그래.
어.
그리고 또 누구는 기후변화 때문이야.
어?
사실 모두 맞는 일입니다.
맞아요,
네네.
네, 녹조가 발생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고요.
맞아요.
지금 이런 요인들은 당연히 녹조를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해결을 하려면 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부터 먼저 알아야겠죠. 미국 같은 경우엔 앞서 88%의 인이 농경지로 오네. 그러니까 농경지를 관리를 한 겁니다. 그죠? 우리는요, 우선순위가 아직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그죠? 예산은 한정적이니까 결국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아직 선택조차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죠.
와, 이거 심각하네요.
네.
한마디로 애매하다.
네네.
예.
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 예시를 들어드리면 비료 사용량입니다.
예.
우리나라 비료 사용량은 호주의 5배, 미국의 2배 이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휴, 많이 쓰네요.
아니, 박사님, 사실 저기 나와 있는 나라들보다 우리나라는 크기가 더 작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비료를 저렇게 많이 사용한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런 비료 사용량과 녹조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조차도 아직 잘 모르고
어머.
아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 녹조 모습입니다. 낙동강 여름철에. 그죠? 원인을 못 찾으니까 당연히 효과적인 대책도 마련할 수 없고요. 원래도 녹조의 세세한 정부 지침은 4, 5월이 되어야 나온다고 합니다.
예.
왜 그래요, 근데?
녹조가 스물스물 올라올 때쯤.
올 때쯤 약간 벼락치기처럼.
그렇죠.
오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세상에.
하나 더 보면요. 미국과 우리나라 비교해보니까 무엇이 가장 큰 차이일까요?
아.
이게
아,
네.
뭔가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는 것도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알 것 같아요.
어떤?
뭔데요?
이거 말해도 돼요?
네, 말해보세요.
아, 말해봐요.
좀 놀라지 마라, 얘들아.
진짜로? 아, 안 놀랄게, 우리.
아까 이리호는 갇혀 있었거든요.
네네.
물이 통하는 길이 없었어. 근데 낙동강은 길이 통해.
네.
예.
바다로 이어지잖아요.
네네네.
예?
다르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뭐 좋은 관점이긴 합니다. 자, 근데 대책에 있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아니에요?
미국은 어떻게 했죠? 원인을 막았습니다.
그렇죠.
예?
원인을 막았죠.
우리나라는요? 원인은 모르고 생긴 걸 막았죠.
아, 생기는 걸
아.
맞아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막았어요.
매년 제가 아파요. 그죠? 매년 아파요.
예.
그러면 왜 아프지? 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내가 운동을 안 해서 그렇구나. 원인을 찾아가면 좋죠. 그러면 그 다음에 아플까요?
네네.
안 아플까요? 안 아파요. 그런데 원인을 안 찾고 아프니까 약 먹어야지?
약만 그냥 쓰네요.
그렇죠. 매년 아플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후 대책을 저희는.
그렇죠. 사후 대책이 우리나라는 중점이고요.
네.
해외의 성공한 사례를 보면 예방이 더 우선이 되어 있는 거죠. 앞서 녹조는 어디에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감이 좀 잡히시나요?
네네.
네네. 제가 녹조 순환도라는 걸 한번 우리 언박싱에서 같이 그려봤는데요.
네.
강에 녹조가 발생을 하면 첫 번째, 우리가 먹는 물.
물.
두 번째, 우리가 미처 몰랐던 바로 농작물을 통해서 밥상 앞에 도착을 합니다. 즉 우리가 학교, 집, 그리고 병원 어디에서나 녹조가 계속해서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정말 악순환이에요, 악순환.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녹조가 계속 발생하는 한 녹조는 우리 생활 주변에서 계속 순환할 수밖에 없고요. 이 고리를 끊지 않으면 계속해서 우리는 녹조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연의 제목은 녹조는 어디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예.
한마디로 저 고리의 끈을 끊으려면 우리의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어떻게 녹조를 해결하느냐. 미국 정부에서 굉장히 공들여 준비한 게 바로 교육인데요.
예.
시민이 관심을 가져야 정부가 행동을 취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네. 우리에게 뜻깊은 강연해 주신 우리 이승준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박사님께서 아주 뜻깊은 강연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이제 녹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회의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강연이 정말 저에게 정말 많은 변화를 줄 것 같습니다. 지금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이 느낀 점들이 많을 텐데 한번 한번 인터뷰를 좀 해볼까요?
네. 그쵸. 네.
녹조를 보면서도 별로 관심을 많이 갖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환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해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박사님, 이걸 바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요.
네.
예.
가장 좋은 해결책이죠.
그죠?
네.
제가 이제부터 녹조에 대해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고 낙동강의 녹조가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오늘 강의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네.
어떡해, 예?
이렇게 녹조에 대한 심각성을 모두 깨달았으니까 작은 것부터 함께 실천해서 낙동강에 꼭 녹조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마음은 똑같아요.
예.
녹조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예, 녹조야, 조리가!
아, 저리가.
조리 가라고 녹조야.
저리가. 근데 사실은 이제 오늘 친구들이 이렇게 오늘 이 녹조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이런 좋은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네.
근데 한편으로는 좀 미안한 부분이 또 있어요.
네네.
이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은 깨끗한 물을 누릴 권리가 있었는데 우리 때 이렇게 조금 더럽혀놓고 친구들한테 같이 치워달라고 하니.
맞아. 그럼요. 어른들이 그렇죠.
미안해.
그렇지만 우리 모두의 잘못이기 때문에 또 함께 이 녹조를 퇴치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또 두 분 어떻게 느끼셨는지.
사실 녹조하면 잘 모르고 남의 일처럼 생각했을 때도 사실 있었어요. 근데 오늘 함께하면서 녹조가 내 코앞에 와 있고 내 입 앞에 와 있어요.
맞아요. 들어왔어요, 우리 몸에.
진짜 들어왔어.
예.
진짜 우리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봅시다. 이게 녹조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또 개개인이
그래요.
맞아, 맞아.
할 수 없는 일이니까, 그죠?
예.
맞아요.
예.
저도 항상 운전하면서 저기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수시로 갈 때마다 강 확인하고, 오, 조금만 초록색 띈다. 바로 전화해서 알려야 되겠습니다.
예.
관심 가져야 돼.
녹조다! 녹조다! 이러시면
그러게.
예.
오늘 사실 저희가 이 낙동강의 자료화면을 준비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한 10년 후쯤에 이리호처럼 우리가 이게 이 과거 화면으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10년 후에 깨끗해진 낙동강을 우리가 한번 취재해보면 어떨까.
아, 말 잘한다, 우리 강 사장님.
기대가 됩니다. 대박! 대박, 웬일이야. 그때 다시 한번 모여주시기 바라면서 꼭 나와주실 거죠, 그때?
이야.
네.
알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 언박싱이 녹조 전담팀인 마냥 이 녹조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관련 내용을 수차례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우리 부산 시민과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환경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만 녹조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녹조라떼 이야기를 접하지 않은 여름이 오길 바라면서 이 언박싱의 봄 워크샵 여기서 구호 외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네!
물이 살아야
우리가 산다!
우리가 산다!
언박싱!
언박싱!